국민의힘은 내란수괴 품은 당으로 당명을 바꿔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사태 발발 36일째인 오늘까지도 1호 당원 윤석열에 대한 징계는커녕 내란수괴 윤석열을 비호하고 온갖 꼼수를 부려 탄핵 심판과 수사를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탄핵 반대에 혈안이 된 극렬 극우 세력을 부추겨 폭력으로 정당한 법 집행을 막겠다는 선동을 당의 주요 인사들이 앞장서는 것은 물론 온갖 음모론과 새빨간 거짓말, 가짜뉴스를 앞세운 여론조작에도 열중하고 있습니다. 김민전 의원은 탄핵 찬성 집회 참석자는 중국인이 대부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을 퍼뜨렸고, 국민의힘 미디어 특위는 민주노총이 경찰관을 폭행해 혼수 상태에 빠뜨렸다는 거짓 주장을 담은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극우단체 앞에 나서서 원천 무효인 사기 탄핵이 진행되지 않도록 끝까지 싸우겠다는 망언을 늘어놓았고, 김민수 대변인은 12.3 비상계엄을 과천 상륙작전이라며 칭송했던 사실이 들통나자 하루 만에 사퇴했습니다. 국민의힘의 언행 어디에도 국민과 국가를 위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질 않고 오직 자신들의 이익만 챙길 수 있다면 국민이 분열되고 나라가 망해도 상관없다는 추악한 권력욕만 가득합니다. 국민의힘은 당명에 국민을 사용할 자격이 없습니다. 차라리 당명을 내란수괴 품은 당으로 바꾸십시오.